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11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을 어제 드렸는데 오늘은 이방인의 구원. 그럼 너희들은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왔다 해가지고 자만하고 오만하지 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주기 위해서 이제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죠. 17절에 보면 또한 가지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그랬어요. 참감람나무가 딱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꺾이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꺾이운 자리에 돌감람나무를 갖다가 딱 접붙였습니다. 그런데 그 뿌리의 진액을 받아서 그 돌감람나무는 쭉쭉 자라고 또 열매도 맺고 그러는데 이 참감람나무는 꺾이어서 별 볼 일 없게 되었다고 하는 것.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는 것이 참감람나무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제사장 나라를 삼아주셨어요. 엄청난 약속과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교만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오히려 믿는 자들을 핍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꺾이우시게 만들죠. 그리고 돌감람나무인 이방인, 이제 세계 민족들, 특별히 우리들을 세우셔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진액을 빨아들여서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제 이 엄청난 은혜를 받은 우리가 주의할 것이 뭐냐? 교만하거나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주시느냐 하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왔지 우리가 특별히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말씀하고 있죠. 18절 뭐라고 합니까? 그 가지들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너 너무 자랑하지 마. 내가 뿌리를 뭐냐 어떡할 줄 아니? 아니야. 뿌리가 너를 보존해 주는 거야. 너는 하나의 가지요 나무일 뿐이야 하면서 20절 말씀 보라고 뭐 합니까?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들이 꺾이운 이유가 뭐냐? 믿지 아니함으로 꺾였어. 교만함으로 꺾였어. 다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교만하지 마. 항상 나는 연약한 존재인데 나 같은 자를 세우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음을 깨닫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겸손하며 살아 하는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조금만 뭐냥 지켜주면, 조금만 뭔가 나름보다 더한 것 있으면 자랑하기 딱 좋아해요. 근데 우리는 자랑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있느냐? 21절 말씀 보세요. 21절 시작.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원가지도 아끼지 않으셨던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원가지도 꺾이게 되는데 너도 꺾일 수가 있어. 너도 하나님 앞에 잘못되고 교만해서 꺾이면 그거 끝이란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믿음으로 서 있어. 그것이 사는 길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진액을 빨고 은혜로 성장하는 비결이지. 조금 하면 하나님 버리고 내 자랑 내 스스로 높이는 자긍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마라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자, 그러면서 23, 22절도 그렇고요. 22절 봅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힌 바 되리라. 하나님은 준엄하신 하나님이에요. 아주 좋으신 하나님인가 하면 엄하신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항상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있어. 그 은혜 가운데 있어야지. 그 은혜를 벗어나서 내가 뛰어다니고 내가 자랑하고 내가 자꾸 스스로 목을 내세우면 하나님 그거 꺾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 꺾으시기 전에 그 인자하심 속에서, 그 은혜의 물 속에서 늘 감사하고 평안하게 살아 하는 것이 오늘 메시지죠. 그래서 자, 24절 한 번 더 봅니다. 시작. 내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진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랬어요. 우리 돌감람나무다. 그런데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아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노라 하는 것을 알고 이 은혜를 놓치지 않도록, 이 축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가 겸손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런 돌감나무, 이런 또 참감람나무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비유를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33절 이런 말씀 주셨어요. 한번 같이 봅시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참 감람나무를 꺾으시고 돌감람나무를 붙여서 은혜를 주셨는데 그렇다고 참 감람나무가 완전히 끝난 거냐? 아니다 이거예요. 어제 주셨죠? 남은 자. 그 가운데 남은 자가 있다 이거예요.
엘리야 시대 가운데도 남은 자 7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남겨놓듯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남겨놔서 그들을 통하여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의 이 신앙을 늘 가져야 됩니다. 이제 여제 유대인 가운데에서도 남은 자 누구였습니까? 사도 바울. 그 바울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막 일어나지 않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퍼져갑니까? 또 그 복음의 역사가 더 나아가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 사람들이 은혜 받고 충만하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냥 복음과 은혜 속에서 사는데, 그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복음의 능력이 강할 때에 예루살렘에 핍박이 오죠. 그럴 때 그들이 견디지 못해서 또 흩어집니다. 그런데 이 흩어짐을 통하여 또 세계 만국에 이 복음의 역사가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죠. 야, 흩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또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길 원했습니다. 그런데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가 죄인 되어서 이제 그들과 함께, 죄수들과 함께 로마에 가게 되죠. 가는 동안 유라굴로라고 하는 이 돌풍을 만나면서 그 많은 사람들 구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체험하고 로마에 가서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원했던 복음 전하는 방법을 왜 죄수의 몸으로 가게 했을까? 왜 참 감람나무를 꺾고 돌감람을 붙여서 이렇게 역사하실까? 오히려 세계 만국 또 이방인들이 이 은혜의 복음을 다시 어디에 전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에게. 참 감람나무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오히려 그들이 그 복음 받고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면서 오늘 본장은 남은 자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다고 교만하지 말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의지하라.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36절입니다. 36절 다 같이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아멘. 만물이 주에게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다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누구에게서부터 왔느냐? 주께로부터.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또 주로 말미암아서 모든 이것들이 운영되는 것이 가만히 보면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느헤미야에서 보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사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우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 찬양할 게 아니라 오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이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이 어려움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은혜 받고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마지막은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모든 역사 마치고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주셨어요. 지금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거느리시고 이제 하나님의 선한 손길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끝이 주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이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마치신다고 하는 것. 그래서 주께로부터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새기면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주로 말미암아 또 주에게로 간다는 것을 알고, 나의 왕 되신 주님, 나의 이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신 주님, 또 나를 창조하신 주님을 늘 찬양하고 감사하고 주님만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요즘 보면 밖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물론 꽃들도 새들도 다 좋지만 막 파란 잎이 막 팍팍 그냥 올라오잖아요. 녹색 얼마나 얼마나 이쁩니까? 그거 볼 때 우리는 뭐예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리.
우리는 하루 종일 다니면서 그냥 땅 보고 또 세상 보고 투병거리고 염려할 게 아니라 하늘을 보면서 우주 만물을 보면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며 주의 은혜 속에 날마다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